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중앙일보 안혜리 기자 다들 아시죠? 오늘 새벽에 조국이라는 돈벌이 이런 기사를 썼는데 심지어 저렇게 빨간 아재 선배의 썸네일을 그대로 가져다 썼네요. 그러면서 기사 내용을 보니까 고일석 대표님과 저와 딴지 자봉단의 합작으로 조국의 시간 책 나눔 이벤트를 벌이고 있는데 이름은 나눔인데 실제 내용이 정반대라고 비난을 퍼붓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출판계 관계자들 얘기를 들어보면 전형적인 사재기 수법이란 의심이 든다고 주장하고 있는데, 한 주요 온라인 서점 관계자는 조국의 시간은 출간 전에 이미 베스트셀러 일 위에 올랐으니 순위 올리기용 사재기로 보긴 어렵지만 이라고 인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초기에 많은 판매 부수로 세를 과시하고 화제성으로 판매를 더 확대하고자 하는 의도로 읽힌다고 하는데, 고일석 대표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몇 번이나 취지를 설명했습니다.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입장에서 진실을 알리고자 하니까 이 책이 나온 사실을 알리고 딴지 자봉단이 중간에서 전달자 역할을 하는 게 뭐가 문제입니까? 그런데 저기다 대고 시장 교란행위라고 저렇게 비난을 퍼붓고 있네요. 이에 고일석 더브리핑 대표는 중앙일보 안혜리 기자를 상대로 즉각 금융치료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오늘 오전에 바로 고소장 작성해서 안혜리에 대해 형사고소와 민사소송을 동시에 제기할 예정이라고 입장을 밝혔고요. 앞서 보신 그 기사는 다수의 악의적인 허위 사실을 통해 다수의 관계자들과 기부자들의 명예를 훼손하고 있고, 특히 조국백서 추진위원회 명예까지 훼손하고 있어서 그 죄가 매우 중하다고 할 것입니다. 조국의 시간책 나눔 이벤트 취지와 과정에 대해선 저도 방금 말씀드렸듯이 계속해서 공개적으로 밝혔고요. 많은 분들의 동의와 호응 속에 진행되고 있는데도 그걸 두고 사재기라는 악의적인 표현까지 써가면서 출판시장 교란행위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그간의 과정과 기부자들의 반응을 모두 확인한 상태에서 그 기사를 작성한 것으로 보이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 교란행위라는 주장을 한 것은 허위라는 사실을 분명히 인식한 상태에서 행한 명백하고 악의적인 명예훼손행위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고일석 대표님이 한국출판문화산업진흥회 산하 출판물 불법 유통신고센터에 직접 알아보시기도 했는데, 안혜리 기자는 조국의 시간이란 얘기도 안 했다고 하고 그냥 일반적인 사재기 행위에 대해서 주고받다가 실제 주문한 독자 자택 등이 아니라 배송지를 특정한 한 장소로 지정해 많은 양의 구매를 독려하는 것과 같은 내용을 물어봐서 그런 게 그런 사재기 유형의 하나일 뿐이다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걸 두고 앞서 보셨듯이 저렇게 시장 교란행위라고 몰아가고 있는데, 이에 대해서 고일석 대표님이 법적 대응에 나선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저에 대해서도 민주당 타이틀을 덕지덕지 그냥 저렇게 붙여놓는데 참 애쓴다 싶습니다. 당하고 아무 상관없고요. 제 개인적으로 하는 일입니다. 시민으로서 이런 일도 못합니까? 게다가 조국백서 추진위원회는 회계감사와 사회공동모금회 기부 등으로 활동을 종료한 후 모든 사용 내역을 추진위 홈페이지에 게시해서 공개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명백한 허위사실을 통해 고일석 더브리핑 대표의 명예를 훼손해서 이에 직접 입장을 밝힌 거고요. 뿐만 아니라 추진위의 모든 관계자 팔천오백일 명의 후원인들의 명예를 심각하게 훼손했다는 거죠. 결국 안혜리 씨는 이벤트에 참여한 모든 기부자들을 시장 교란 행위자로 규정함으로써 기부자들의 명예 또한 악의적으로 훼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부자들의 뜻을 여쭈어 집단 소송 제기 여부도 검토하겠다는 거고요. 이러한 가소로운 방해 공작에도 불구하고 조국의 시간 책 나눔 이벤트는 계속될 것이니 변함없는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저도 페이스북에 간단하게 입장을 밝혔습니다. 안혜리 기자가 조국의 시간 책은 읽어봤는지는 모르겠네요. 그리고 출간 하루 만에 베스트셀러에 십만 부 돌파한 건 아마 알고 있겠죠. 참고로 어디처럼 판매 부수 조작할 일도 없으니 걱정할 필요 없고요. 본인들이나 앞가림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나저나 앞서 보셨듯이 고일석 대표님이 법적 대응에 나선다는 소식도 전해드렸고요. 아무튼 추가적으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계속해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소식인데요. 티비조선에서 이준석 씨를 저격하기 시작했습니다. 과거 안철수 씨한테 비읍시옷이라면서 욕설을 스스로 언급해서 논란이 가열됐다는 건데, 이준석 씨는 과거 안철수 욕설 논란 당시에 그런 사실 없다고 주장했었습니다. 김갑수 평론가가 안철수 병땡이라는 말을 했냐 안 했냐 묻자 안 했다, 그걸 어떻게 하냐, 이렇게 당당하게 얘기를 한 바가 있습니다. 하지만 해명 다음날 녹취된 욕설이 공개된 바도 있는데요. 이렇게 티비조선을 통해 적나라하게 공개가 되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당시 술자리에 동석했던 모 씨는 훨씬 심한 발언도 많았고 두 시간 동안 안철수 대표 욕을 계속했다, 이런 증언까지 했네요. 게다가 최근에 김무성 씨와의 회동 사실에 대해서도 거짓 해명을 해서 논란에 올랐다는 소식을 지난 영상을 통해 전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티비조선에서도 이준석 씨의 거짓 해명 논란이라며 저격을 했는데 상황이 어떻게 흘러갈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른 데도 아니고 티비조선에서 이준석 씨를 저격한 이유가 뭘까요? 그리고 윤석열 씨는 이준석 돌풍에 화들짝 놀랐다, 그러면서 대권 행보에 빨간불이 켜졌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 결국 윤석열의 물밑 움직임이 더욱더 빨라졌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죠. 주변에선 이준석 당대표 체제에선 윤석열 역시 꼰대와 구세대 이미지를 벗어나기 어렵다는 지적이고요. 그래서 당대표에 이준석 씨가 당선되는 게 최악이라는 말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검찰총장을 한 사람이 나이 어린 대표에게 머리를 숙일 수 있겠냐, 이런 우려도 있었다고 하는데, 아니 뭐 검찰총장을 했던 대통령을 했던 나이 어린 사람한테 머리 숙이는 게 뭐가 문제입니까? 그리고 다른 걸 다 떠나서 노무현 전 대통령께선 우리 시민들에게 구십 도로 인사를 하셨습니다. 언제까지 저런 권위의식이 찌들어가지고 나이 타령할 겁니까? 저런 걸로 우려할 사람이면 꼰대랑 구세대 이미지를 벗어나는 건 어렵겠죠. 그냥 말 그대로 꼰대와 구세대 아니겠습니까? 아무튼 이준석 씨가 사실상 유승민계라는 그런 얘기와 함께 윤석열이 급해질 수밖에 없다, 이런 분석들이 나오고 있는 건데요. 이런 상황에 윤석열 씨가 백넘버 이 번 달고 대선 나가겠다 공식 입장을 밝혔네요. 한마디로 국민의힘에 합류한다는 뜻이고, 그런데 웃긴 건 최근 국민의힘의 변화 움직임에 대한 긍정적 평가가 담겼다고 하는데, 그러다가 비우호적인 환경이 조성되면 다른 진로를 선택할 수 있다는 얘기라고도 합니다. 한마디로 본인의 소신과 철학에 따라서 당을 선택하는 게 아니고, 이것만 보면 본인의 우호적이냐 안 우호적이냐, 본인한테 유리하냐 불리하냐, 이걸 판단해서 당을 선택한다는 소리와 뭐가 다릅니까? 참 소신도 줏대도 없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무튼 주위에선 국민의힘 입당보다는 당 밖에 최대한 머물다가 시월 십일월쯤 국민경선 방식의 야권 후보 단일화를 모색해야 된다고 조언하고 있는데 당연히 그걸 바라겠죠. 본인의 실체를 최대한 늦게 드러내고 싶을 텐데 시간이 그걸 허락해주는 것 같진 않습니다. 아무튼 이에 네티즌들도 많은 비판의 목소리들을 이어가고 있고요. 다음 대선은 민주당 압승이겠다. 조국 전 법무부 장관 따님 중학생 일기장까지 저렇게 털어갔던 사람이 대선에 나온다는 게 코미디다. 이런 반응도 이어지고 있고요. 이외로도 지금까지 남들 털기만 했지 조만간 치욕을 맛볼 거다. 윤석열도 인생의 쓴맛을 한번 느껴봐야 된다. 이런 비판의 목소리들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윤석열 씨가 아무튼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에 안철수의 길에 먹구름이 잔뜩 끼었다고 박시영 대표가 평가했습니다. 한마디로 안철수는 지금 사면초가에 몰렸다는 건데 과거에 본인과 척을 졌던 그리고 지금도 앙금이 큰 이준석의 당대표 가능성에다 대선 경쟁자인 윤석열의 국민의힘 입당도 거론되고 있기 때문이죠. 안철수 씨 입장에선 여러모로 패가 꼬인 상황이고 대중의 시선은 물론 국힘 내부에서조차 안철수는 관심 밖으로 밀려나 있고 통합된다 한들 국민의당은 헐값에 흡수될 운명에 처했다는 거죠. 게다가 삼지대에 남아서 독자적으로 길을 개척할 힘도 없는 상황이고 안철수 씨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신세가 된 겁니다. 이제 안철수의 남은 선택은 무엇일지, 정치 영역에서 능력의 한계를 절감한 만큼 정치의 뒤안길을 생각해볼 때가 된 듯 싶다고 뼈를 때렸습니다. 굉장히 흥미진진하게 돌아가는 것 같은데요. 추가적인 소식들 계속해서 빠르고 간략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